예, 그래서 다음에는 고등학교 2학년 수투 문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3차 함수 fx가 있고 이 3차 함수는 극값을 두 군데서 갖습니다. 그리고 gx를 어떤 부분에서는 fx로, 다음 부분에서는 정적분으로 정의해서 정의를 했는데요. 그래서 이제 가나다 조건이 있고, 네, 그래서 마지막에는 fx랑 gx를 갖다가 a부터 4까지 적분을 한 다음에 나중에 절대값을 씌워야 되는데요. 저는 이 문제를 예, 고등학교 2학년 1등급에 맞춰서 하겠습니다. 그래, 처음에 우리가 이제 관심 있게 알아놔야 할 사항은 3차 함수의 그래프의 개형입니다. 그러니까 이 경우는 3차 함수가 극값이 두 개죠. 그래서 이렇게 아니면은 이렇게 생겼죠. 이 경우는 이게 3차 함수 계수가 3차항의 계수가 0보다 클 때, 3차항의 계수가 0보다 작을 때죠. 그리고 우리가 좀 더 알아놓으면 좋은 사실이 이렇게 제가 극값을 딱 지나도록 어떤 x축이란 평행 직선을 그으면은 요 비율이 2대1이 됩니다. 요 비율이 2대1이죠. 그리고 이렇게 또 하면은 요 비율이 2대1이죠. 물론 이렇게 잘라도 요 비율은 2대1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난 다음에 두 번째 건 당연한 건데, 자, 마이너스 f prime 적분하면 마이너스 fx 더하기 c가 됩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마이너스 f prime을 도함수로 갖는 함수는 마이너스 fx에다가 어떤 상수를 더한다는 얘기인데요. 그럼 fx랑 마이너스 fx 더하기 c는 무슨 관계가 있냐면 fx를 x축에 뒤집은 다음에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면 얘가 나오겠죠? 이 얘기고, 마지막은 이제 마지막이 아니라, 그리고 연속함수의 그래프는 끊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제 좀 당연한 얘기긴 한데, 어떤 함수를 제가 정적분으로 정의를 하면은 이걸 미분하면은 우리가 피적분 함수가 나오고요. 그리고 여기 a는 상수인데 우리가 a 값을 넣게 되면은 그냥 0이 나오죠. 자, 이 사실이 우리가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알아내야 할 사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 3분 맞춰놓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자, 우리가 gx를 처음에 보면 뭐라고 싶냐면 자, g의 0은 그냥 0입니다. 자, 아래 거 역시 똑같죠? 그리고 g를 미분을 하면은 이렇게 됩니다. X가 마이너스 3보다 작을 때는 그냥 f'이고 x가 마이너스 3보다 클 때는 절대값 f'x가 됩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이 문제를 갖다가 fx의 개형에 따라서 풀어보겠습니다. 그래서 fx가 처음에 3차항에서 0보다 클 때는 f는 이렇게 생겼죠? 그러면은 물론 이 부분은 x가 마이너스 3이고 이 부분은 x가 a예요. 근데 이 경우는 별로 제가 좌표를 표시하지 않겠습니다. 별로 중요하지 않아서. 그럼 이 부분은 어떠냐? 이 부분은 어떠냐면 감소하고 있기 때문에 기울기가 0보다 작거나 같죠? 그러면 제가 g' 볼 때 g' 어떻겠습니까? G'은 절대값 f'의 절대값으로 정의되어 있죠? 그러니까 g'은 마이너스 f' 됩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g의 그래프는 어떻게 생겼냐면 이 부분을 갖다가 x축 뒤집은 다음에 왔다 갔다 하면 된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연속이어야 되죠? 연속이어야 되니까 이렇게 생겼죠? 그러니까 요 선에 대칭이 되게 생겼죠. 노란색이랑 흰색이랑 이 부분은. 그런 다음에 마지막 부분은 f' 그냥 0보다 크거나 같잖아요. 그러니까 g' f'이고 그냥 함수는 그냥 쭉 평행하면 된단 말입니다. 이게 g의 그래프입니다. 그럼 이 경우는 다 조건에 안 되죠. 이거 아무리 봐도 극소값이 없습니다. 이거 쭉 증가하는 그래프죠. 그래서 이 경우는 안 되는 경우고요. 두 번째 걸 보면은 두 번째는 이제 3차항의 계수가 0보다 작을 때를 하면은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는 극소값 마이너스 3. 그래서 G의 그래프를 그려볼게요. G 같은 경우는 자, 이게 x는 마이너스 3이 되겠죠? 자, fx 그래프입니다. 마이너스 3까지는 f랑 G랑 똑같아요. 그런 다음에 이 부분 x는 a인데 마이너스 3부터 a까지는 g가 이 부분은 f' 0보다 크거나 같죠? 근데 g'은 절대값 f'이기 때문에 g랑 f랑 그래프가 똑같아요. 똑같을 수밖에 없어요. G의 도함수가 그냥 f'이 나오죠. 그럼 여기서는 x가 a를 넘어가게 되면 이제 어떻게 나올지 뻔하죠. 왜 그러냐면은 여기는 f' 0보다 작기 때문에 이걸 x쪽으로 뒤집은 다음에 왔다 갔다 해서 여기다 붙여야 될 거예요. 연속이니까. 그러니까 g의 그래프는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된단 말입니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제 g의 값을 보면은 여기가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6이 되고 자, a, 마이너스 8이 어딘가 있고 A, 마이너스 8이 어딘가 있고, 또 우리가 중요하게 아는 사실은 뭐냐면 G의 0은 0이에요. 자, G의 0은 0이고 A 넣었을 때 마이너스 8이니까 여기가 A, 마이너스 8이고 0, 0은 어디 어딘가 있겠죠. 좀 증가한 상황인데 마이너스 8보다 0이 크잖아요. 그러고 난 다음에 그럼 이제 우리가 잠깐 생각을 해보면은 어떤 생각을 할 수 있냐면, 지금 우리가 요 노란 부분이랑 흰 부분이 요 직선에서 대칭인 걸 알 수 있는데 요게 지금 8만큼 올라갔잖아요. 그럼 여기는 8만큼 내려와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게 뭐냐면 이 점이 0, 마이너스 16이 되죠. 그러니까 fx는 마이너스 3에서 마이너스 16이란 극소값을 가지고 또 0에서 마이너스 16을 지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 제가 체크포인트 여기 1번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쭉 긋고 나면은 이 비율이 2대1이 되죠. 그러면 여기 마이너스 3이고 0이니까 a가 마이너스 1이 됩니다, 이게. 그런 다음에 이제 우리의 목적은 뭐냐면 마이너스 1부터, 그러니까 a가 마이너스 1인 거 알았으니까 4까지 fx랑 gx를 더해서 값을 내는 건데요. 그러면 이거 어떻게 생각하면 되느냐? Fx를 보시면요. Fx는 마이너스 8이라는 점에서 얼마만큼 내려온 거예요. 그리고 gx는 마이너스 8에서 이만큼 올라간 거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8에서 이만큼 더한 게 gx, 이만큼 뺀 게 fx란 말이에요. 두 개를 더하면은 fx랑 gx는 마이너스 16이 됩니다. 마이너스 8이 두 번 나온 꼴이죠. 이거를 마이너스 1부터 4까지 적분을 하면 뭐가 되냐면 마이너스 80이 되죠. 그래서 여기 절대값을 씌우면은 80이 됩니다. 그래서 난이도랑 이제 빈도 설정을 하면, 난이도는 이런 문제는 전형적인 나형 30번 문제입니다. 그래서 난이도는 5개 중에 4개고요. 빈도는 보통 킬러로 해서 나올 텐데 정적분이랑 저렇게 함수가 그런 경우 그렇게 자주 나오진 않습니다. 이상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